반갑습니다. 김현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요셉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요셉이 어떻게 되었죠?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죄수의 신분에서 하루아침에 애굽의 제1 권력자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가 내가 앉은 자리 외에는 너보다 높은 것이 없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한 요셉이 단순하게 상 받고 신분이 회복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애굽 전 지역을 다스리는, 그리고 풍년 7년 그리고 흉년 7년을 대비하기 위한 감독관으로서, 총리로서 이제 애굽을 다스리는 치리자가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요셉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말이죠. 7년 풍년이 끝나고 정말 흉년 7년이 시작이 되었는데, 첫 해 그 흉년 그 해를 맞이하는 것만으로도 딱 봐도 심상치 않은 거예요. 비가 오지 않는 거예요. 동풍바람이 너무 뜨거운 거죠. 어떤 농작물을 심어도 작물이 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을 몸소 체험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나누게 될 요셉의 이야기는 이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야곱과 또 이 요셉의 형들, 어떻게 함께 이 기근의 때에 반응하면서 나아가게 되는지 보게 될 텐데요. 요셉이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로서 이제 그 흉년의 때에 애굽에는 그 먹을 곡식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제 원근 각처에서 애굽으로 모이기 시작했단 말이죠. 당연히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이 야곱의 가족들도 그 소식을 듣고 10명의 아들을 이제 도시락 싸서 보내는 겁니다. 가서 너희들 애굽에 가면 곡식이 있다고 하니 가서 사와라. 아마도 이때에 야곱은 나이도 물론 많지만 중요한 것은 가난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자신의 가족들을 위한 곡식을 사올 수 있는 그 정도의 재물은 있었던 것이죠. 아무튼 이 애굽의 총리로서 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그 요셉 앞에 누가요? 이 형들 10명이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42장이 그 배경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야곱이 막내 아들 베냐민은 함께 보내지 않아요. 왜냐하면 형들에게 보냈던 요셉이 돌아오지 않고 죽은 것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야곱의 마음에 베냐민은 절대 보낼 수 없다, 이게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자신의 10명의 아들들만 보낸 거예요. 그리고 그 10명의 아들들이 곡식을 사러 애굽까지 왔으니 얼마나 먼 길을 간 겁니까? 설레임도 있고 구경도 하고 물론 가족들을 위한 곡식을 사러 간 목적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렇게 나쁜 여행은 아닌 거예요. 자, 이것은 이제 형들의 관점이고요. 요셉의 관점은 무엇입니까? 자, 이때 당시에 애굽 문명권 안에 있는 그 시절에 이 애굽인들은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머리를 삭발을 하거나 짧게 밀었거나 그리고 이렇게 짙게 스모크 라인을 그린 그런 그 남자들도 그런 화장을 했거든요. 특히 귀족 이상의 사람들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요셉의 모습은 어떠냐면 이렇게 스모키 라인을 눈매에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파라오와 같은 어떤 관을 머리에 쓰고 있고요. 옷도 완전히 애굽 사람들 정말 또 총리 아닙니까? 멋진 이런 베일 같은 옷을 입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높은 단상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형들이 저 사람 요셉처럼 생겼어 이렇게 하진 않겠죠. 그런데 말이에요. 요셉은 그 형들 10명을 보자마자 단번에 알아봅니다. 잊을 수가 없겠죠. 그들의 말투, 그들의 왁자지껄거리는 그 소리, 또 특유의 히브리인의 억양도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혈육이잖아요. 단번에 알아보았고 말씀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요셉이 자신이 꾸었던 꿈을 생각하였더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옛날에 꾼 꿈입니까? 10대 소년 때 요셉이 꾼 꿈이에요. 그 꿈은 무엇이었습니까? 이렇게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 앞에 형들의 곡식단이 절을 하는 꿈이었잖아요. 또한 그 다음에는 이 하늘의 이 해와 달과 또 이 11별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는 그런 꿈이었잖아요. 물론 그것뿐만 아니고도 미움을 사기도 했지만 그 꿈 얘기 때문에 형들이 더 부아가 치밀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 누가요? 요셉은 그 꿈을 기억하며 생각하는 겁니다. 아, 이때를 위한 것이었구나. 그때 그 꿈이 이것이었구나. 물론 이 꿈에 대해서 전 어느 정도 요셉이 아마도 이 기근의 때에 맞춰서 자신의 이 형제들도 분명히 곡식을 사러 이곳에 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생각을 했었지만 막상 맞닥뜨렸을 때에 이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철렁했을까요? 자신을 처음엔 죽이려고 했었고 나중에 팔아버렸잖아요. 요셉이 막 울부짖고 애원했지만 아무도 자기 이야기를 듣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요셉은 이 애굽에서 13년간 말할 수 없는 고초와 수욕을 겪으면서 무엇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동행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내가 이 바로왕의 꿈을 위해서 여기 왔고 이 구원의 시간들을 위하여 여기 왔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 나의 가족들도 언젠간 오겠구나. 이런 생각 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나 여전히 자신의 아픔과 그 쓰라렸던 그 고통의 시간들과 마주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자, 그럼 요셉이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형들, 나 요셉이에요. 그때 나 팔았는데 괜찮아. 나 총리가 됐거든. 이렇게 하고 나타날까요? 그렇지 않죠. 요셉은 어떻게 하는 것이 형들에게 자기를 드러내는 것일까 생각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형들 차례가 왔을 때 요셉 말합니다. 너희들 정탐꾼이구나. 너희들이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구나. 근데 말이 안 되는 것이 다 줄 서서 곡식을 사고 있는데 왜 갑자기 이 10명 형제들에게, 이 10명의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요셉의 신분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당연히 이것을 받아들이는 형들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우린 정탐꾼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들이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우리는 원래 12 형제 이유인데 한 형제는 사라졌고 우리는 지금 막내는 집에 아버지와 함께 있고 우리 10 형제가 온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자초지종을 설명하지 않겠어요. 이런 거예요. 마치 우리가 어떤 억울한 일 만날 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아버지는 누구신데 혹은 나는 3남 1녀 중에 누구이운데 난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자신의 가족들의 어떤 명예, 자신들의 가족들을 빌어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는 어떤 정당함을 보이기 위한 그들의 모습이죠. 안타깝지만 이들의 이 변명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이미 계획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래, 너희들이 정탐꾼이 아니야? 그렇다면 너의 막내 동생 아우를 데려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형들이 난감해진 거죠. 왜냐하면 자신의 아버지가 이 요셉이 죽고 난 다음에 베냐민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자기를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기들도 요셉은 미워했지만 베냐민은 보호하기 위해서 애를 썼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애굽의 거의 제1 그 7이자 같은 저 사람이 데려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형들이 어안이 벙벙한 거죠. 이 과정에서 어떻게 됩니까?
르우벤, 시므온, 레위잖아요. 순서가. 시므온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요. 그 형들 아홉에게 곡식 자루와 함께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말해요. 내가 시므온을 잡아놨으니 다음에 올 땐 꼭 막내 동생 데리고 와야 된다. 그래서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라! 이렇게 하고 보냈어요. 물론 요셉은 빨리 그들이 돌아가야 자신들의 가족이 살게 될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얼른 보낸 이유도 있었고요. 보낼 때에는 그들의 곡식단 안에 그들이 이 곡물을 살려고 가져왔던 재물도 도로 다 넣어서 보냈어요. 자, 이 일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지게 될까요? 여러분, 지금 형들은 요셉이 앙갚음을 하기 위한 어떤 원수 갚음의 시간을 겪고 있는 게 아니고요. 이제 하나님의 방법 안에 그 형들이 이제 어떻게 요셉에게 행한 잘못을 감당해야 하는지 그 상황이 바뀌고 펼쳐지게 됩니다. 형들 상상도 못했겠죠. 자신들이 정말 그곳에서 요셉을 만날 거라 꿈도 꾸지 않았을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계획을 형들은 알 수가 없었잖아요. 중요한 것은 요셉의 가족, 야곱과 야곱의 형제들, 비록 요셉을 팔았지만 그들은 이제 굶어 죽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어찌되었든 아주 괴로운 상황이 펼쳐지긴 했습니다만 죽지 않아도 되고 굶지 않아도 되고 이 기근의 때에 살 방법을 얻은 거예요. 자, 이들이 어떻게 이 볼모로 잡혀있는 시므온을 구하고 또 이 애굽의 왕과 같은 이 요셉, 물론 요셉인 걸 모르지만 이 총리의 말대로 자신들의 막내 동생을 데려올 것인지, 근데 어떻게 자신들에게 하나님과 같은 권위를 가진 아버지를 뒤로하고 베냐민을 데려올 것인지 이들에게 이제 숙제가 던져졌습니다. 참 괴롭죠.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들은 결국 그들이 행동한 행동의 대가를 치러야 되는 때가 왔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단순하게 이 일뿐만 있었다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형들은요, 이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것을 대가 지불할 때를 맞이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들도 나름 그 20년이라는 시간 동안 되게 녹록치 않은 삶을 살았을 텐데, 오늘 요셉의 이야기와 더불어 그의 꿈이 이루어진 것, 그리고 그가 이 형제들에게 보이는 이 태도, 그리고 또 형제들이 이제 앞으로 치러야 될 이러한 여러 가지 시간들 다음 영상에서 나눌 거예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영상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은 건, 아, 내가 무언가 잘못할 때, 내가 무언가를 속이려고 했을 때 그게 그냥 잘 그때는 넘어간 것 같은데 여러분, 제 경험에도 말이죠. 그 실수와 그 잘못 반드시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더라고요. 어떤 모양으로든. 그때 그것이 내가 잘 모르고 했던 거면 아휴 이랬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말이죠. 제가 의도하고 계획했던 어떤 잘못이라면 그 대가 지불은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떤 분들은 잘 집 밖도 나가지 못하고 또 관계도 더 좁아지고 이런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매일 직장을 가야 하기 때문에 가지만 또 불안함을 가지실 수도 있고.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일반적인 상황이고요. 여전히 우리 마음의 어떤 숨은 동기, 우리 어떤 생각, 그래서 우리가 하는 어떤 행동들, 그것이 선한 영향력을 끼칠 만한 행동들이었다면 그건 선한 영향력으로 점점 퍼지겠지만 내 안에 그릇되고 이 숨은 동기로 행동한 어떤 그 행동은 저의 생각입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기 때문에 드러내신다고 생각해요. 실은 책망받아야 고침받는 거거든요. 아이가 계속 잘못했는데 부모가 그 잘못을 캐치하지 못했어요. 알지 못했어요. 그럼 그 아이는 그 잘못을 절대 버리지 않거든요. 그냥 그 잘못을 가진 어른으로 자랄 수 있는데 그 어린아이 때 혹은 그 잘못에 대해서 책망을 받고 막 뼈 아프고 막 때로는 부끄러운 일도 겪을 수 있지만 그렇게 한번 대가지불 하고 나면 다시는 그 삶, 그 잘못된 삶을 살지 않아요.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오늘 요셉의 이야기, 이 형들의 당황스러운 이야기, 그러나 이곳에 구원의 이야기도 들어있고 이 과정 속에 형들이 이제 치러야 될 대가, 그리고 요셉이 어떻게 이 형들과 관계를 회복하여 갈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